EF 소나타, EF 소나타. 몇 년식이죠? 와, 구십팔 년, 와, 구십팔 년식. 와, 녹색 남바. 와, 징이네. 네. 에어컨이 안 된답니다. 에어컨. 아, 차주 아시는 샵에 갔더니 아예 잡아줄 생각을 안 납니다. 가스 새는데 한 달 반 간답니다. 한 달 반. 그래서 가스 한번 넣어볼게요. 아따, 이 차 많이 만졌는데 옛날에 처음 나왔을 때 제가 현대 근무했었거든요. 현대 현대 그린 서비스에서 근무했었는데, 예. 예, 로캄 카바 가스켓 징글징글하게 갈았습니다. 징글징글하게 진짜. 어? 로캄 카바 가스켓하고 미션하고, 아유 진짜 징글징글하게 갈았어. 징글징글하게. 살아있네. 살아있어. 좋아. 가스가 없어요. 가스가. 일단 가스 한번 넣어볼게요. 어떻게 될란가. 네. 냉기 나올란가. 생각보다 네, 많이 타진 않았는데 냉기는 나오네요. 누설 잡는 것만 보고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싱이 돼. 아이싱 깡깡 얼었어. 깡깡. 펌프도 죽었고 이러니까 에어컨 안 되죠. 고장이 날라도 좀 적당하게 고장이 나야 되는데, 그지? 네. 펌프 죽었어. 펌프. 펌프 이 년 전에 갈았다는데 재생. 펌프 죽었고, 그 다음에 아이싱. 아이싱 얼어붙죠. 파이프 얼어붙으면 안 되니까. 파이프 얼어붙으니까. 그래서 수리비 이거 뭐 오십만도 안 한다는데 뭐 수리비 한 돈 백만 원 나올걸. 그냥 이래저래 하면요. 아이, 안 되는 거지 뭐. 일단 점검하고 출고합니다. 이래나 저래나 어쨌든 막 아휴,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점검하고 출고. 컴프레셔 나왔고, 그 다음에 저 뭐야, 실내 안에 다 뜯어야 되고, 두 가지 다 해야 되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laughs> 고장이 나도 이래 고장 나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차주한테 실내 안에만 고장 안 나도록 비소 그랬더만 결국 실내 안에 고장 나쁘네. 아유 참. 일단 출고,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